자, 이제 공항 패션 을 완료입니다. 허리색각 차고 가방 메고 케이스 돌고 공항으로 출발. 파이팅. 여기 앉을까? 우샤. 마지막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y 땡큐. It's okay. 마지막 날이라 좀 거하게 어, 먹으려고 합니다. 음, <laughs> 아 지금 목이 목젖이 목젖에 물집이 생겼어요. 어제 광란의 밤을 보내면서 하도 고함을 질렸더니 이제 오늘 제가 중요한 미팅만 없었어도 저도 새벽까지 거기서 놀다 오는 건데. 어, 들어왔습니다. 일단 아침부터 좀 먹어야겠어. 오, 아침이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짜잔, 스모크도 피쉬가 궁금해서 시켰는데, 음, 음, 짜짜. 짜. 마지막 날이라서 양해구하고나 이거 다 시켜도 돼 그러니까 시켜도 된대. 다 시켜버렸습니다.

Mm -hmm. Oh, I can feel, I can feel here. <laughs> oh, the bottle is so heavy. Oh. Wow. <laughs> oh, thank you. <laughs> you welcome. What does it mean? You... Unique. <laughs> so, how was your trip? It was nice. It was oh, nice. Uh, Did you yeah. enjoy it? Yeah. Constanza, Bran, Peleš, uh, in the mountains. Fantastic, fantastic. I'm not very happy with our roads. That mm -hmm. is a. Uh, problem because you need to stay in the car many hours and the mm -hmm. roads are very small and a uh, lot of traffic because i studied wine uh, business management in germany for seven years and mm -hmm. i traveled uh, in whole europe from germany to france via spain italy austria 10,000 kilometers for three months mm -hmm. i traveled every seven year months, yeah. and uh, yeah i got used to be the car here three hours Nothing, I enjoyed yeah, your landscape. Did you like it? I, I need did. your feedback. There are so many wineries in Europe. All of them have similar techniques, similar tanks, similar building. But uh, what I want to check here is the passion of a winemaker. Mm -hmm. That you know? is the most yeah, important. That point. is important. Yeah. And I wanted to check uh, how I can trust a winemaker or your technique to control continually. The quality. quality. <laughs> And uh, I met Justin. We had uh, just a small conversation for one night. But uh, during that time, I was impressed what Justin has been doing. Mm -hmm. 미팅룸에서 한참 이야기를 하고 왔습니다 여러가지 이때 동안의 문제점들도 이야기를 했었고 좀 문제점들 많이 해결도 됐고 앞으로 수월하게 일을 할수 있을 것같아요 아유 이제서야 여기 루마니아 출장원 비즈니스 목적이 클리어 됐습니다 마음 편하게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야 근데 왜그러구나 네, 오래간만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이거 돌려서 려는거 저희가 우리 점심 먹을 곳인가 봅니다 여긴가? 오 머리 되게 넓다 오나타 메뉴는 타르타르 타르타르, 카르타르, 크로피다, 타르타르 제가 먹을 거 열심히 골라주고 <목소리> 계십니다 우리 대표님이 뭔지 몰라도 어, 맛있는 거 전통적인 거 시켜 달라 그랬습니다 할링카할링카래요 <목소리> 칼린카. 되게 독주래 링카오 오, 세다 세다 <목소리> 토마토 스프라미 <목소리> <목소리> 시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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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버리얼리 있었어. 깎게 메인인 줄 알았는데 게메인이라는 이제 배 터져 주고. 아 이제 드디어 한국으로 떠나는 날입니다. 게이스랑 호텔에서 나가려고 합니다. 고맙게도 와이너리 측에서 레이트 체크아웃을 준비해 두셨어요. 지금 점심 먹고 호텔에서 낮잠 한숨 푹 자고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 떠나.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루마니아에 있는 동안 어, 날씨가 정말 많이 도와는데 출발하는 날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호텔 체크아웃하러 오 내려갑니다. 이제 공항 패션을 완료합니다. 허리색딱 차고 가방 메고 케이스 돌고 공항으로 출발. 화이팅. 음, 꽉안 닫혔으니까 안 닿겠네요. 안녕하세요. 체크아웃 빌딩으로. 킹 Thank you. 요 yeah. mm -hmm. oh, yeah. 해가 뜨고 있습니다. My b 이것이요? 바이크 바이크. 이거 엠블런스. 엠블런스 오토바이라네요. 우. 야 여기는 엠뷸런스 바이크가 있구나. 야 이거 우리나라에도 도입해야 되지 않을까요? 정체 때문에 제 시간에 도착 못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이런 바이크가 되게 기동력 좋게 현장에 도착해서 선 구급 조치를 하고 그다음 에엠뷸런스가 도착을 하면은 이제 병원으로 수송하고 이런 시스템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야, 비오는데도 자전거 타고 배달 많이 시네요. 방금 본게 세계 1차 대전, 2차 세계 대전 때 음. 죽은 사람들 묘하는 위령탑이랍니다. 지금 지나가는 지역이 부촌이랍니다. 오리로 치면 뭐 청담동 이 정도 되나 봅니다. 오늘 슈제인 인민공전을 제가 마지막 날좀 가려고. 오늘은 아. 퇴근 시간이고 그 인민공전 앞쪽에 백신 맞는 장소가 있대요. 그래서 그 앞이 굉장히 혼잡하다 그러네요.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This park is the biggest, uh, the, the biggest, biggest in the c o u n t and the second largest one in uh, Romania after r o m a n e s c u Park, which is in, located in Craiova. 지금 녹색이 쫙 펼쳐져 있잖아요 이 공원이랍니다 부레슈트에서 제일 큰 공원 오 완전 아, 오우 풍선스키 타는 거 애들을 위해서 놀이터 같은 게이 안에 굉장히 많다네요 이게 메인 입구 어 체크니스 어. 어, 가드 예. 안에 일본 정원도 있다네요 이야 이 공원 면적이 전체 부크레슈티 면적의 한8% 10% 정도 가까이 된다네 엄청나게 큰데다 아 저게 개선문이 프랑스의 같은 건축가가 지었답니다 <laughs> 도르데스리옹 발음 잘할게요 기아 자동차도 있습니다 인 유럽 이스타린 유럽 지금 보시는 저 이케아가 동유럽에서 제일 큰 이케아랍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건물이 미국 대사관이랍니다 초롱성이네요 번에서 파크가 아니고 번에서 포레스트 파래 놀러 오기 좋은 곳이라 여기는 나이팅게일 파크. 동물원 여기가 있다네요 동물원 있구네요 드디어 부쿠레슈티 국제 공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gentle driving you. and uh, thank you for, for your kind explanation. Yes. Uh, thank you a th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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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much. Yeah, bye. Ooh. Not open. Uh-huh. You can see that. 이제 부쿠레슈티 공항 면세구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좀 이해가 안됐던게 가방 검사하고 이런데는 촬영을 보통 우리가 못하게 하는데 티켓팅 하기 전부터 공항 바깥쪽에서도 촬영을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타니카시하고 인사하는것도 못짓고 그냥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출국은 문제없고 이스탄불 게이트 넘버 9, 09번 게이트로 가면은 이제 떠나면 됩니다 게이트 나인은 오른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이제 저는 루마니아를 떠나겠습니다